광안리.
광안리.
광안리 아트마켓. 샤워실 만들어놨네요. 어, 좋다. 하나, 둘, 셋. 손혜진 뛰어, 뛰어와, 뛰어와 이제. 도착하니까 비가 오고 있습니다.
진짜 오랜만인데 비 왔네. 옛날 생각이 나가지고 내가 어렸을 때에 뭔지 네 파도 보고 어 했는 그 생각이 나갖고 네 커피집에 네 기억 안 나지?
<laughs> 응, 응. 난 안 나지. 헤어사님이 지금 머리를 잘랐는데요.
머리를 잘랐구나. 시원하게 좋아 좋아.
되게 짧게 잘랐어요, 이번에. 아무튼 그렇다는 이야기. 요거는 광안대교고요. 저희는 비가 와가지고요. 여기 친구가 맛있다는 빵집 가고 있어요. 비 와서 들어가야 될 것 같아갖고.
아이고 그래. 네 비 안 온다며 오늘.
비 안 오는 줄 알았지? 가서 커피나 먹자. 대빵 많다.
오 맛있겠네.
대빵 많다. 응. 맛있는 거, 우와. 짝짝짝.
맛있는 커피다. 한 모금 먹어봐야지. 오 맛있는 거. 옛날부터 이거 팥 앙금 들은 게 맛있거든. 엄마는 그 생각에서 추억에서 이거 골랐다. 빵 요리 먹는 거야. 좋아하는 빵.
치즈. 그냥 엄마 먹고 나 내 먹고 싶은 거 먹으면 돼.
<laughs> 안에 빵 들어가.
이거 치즈. 맛있네. 감사합니다. <laughs> 비가 그쳤고요. 저희는 이쪽으로 해운대로 걸어갈 거예요. 소화도 시킬 겸. 여기가 삼익 아파트인데요. 봄에 벚꽃 되게 예쁘거든요. 벚꽃놀이하러 여기 많이 가시고요. 여기 건너편에는 횟집이 있습니다. 근데 한 번도 먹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. 이쪽 횟집에서. 여기 여기 이름 뭐더라? 아이파크 그래. 아이파크 가는 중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여기는 수변공원이고요. 여기가 여름에 회 같은 거 사서 이렇게 앉아서 많이 드시거든요. 여기가 이제 많이 왔지?
어렸을 때 니 많이 왔다.
여기에 이제 씨랜드에 보경이 이모 있대. 보경이네. 엄마 때부터 단골이거든요. 여러분 씨랜드 가시면 보경이네를
찾아주세요.
밑에서 블록 찍으면 <laughs> 장난 아니다.
응.
이거 비난면 같다.
<laughs> 원래 더 많은데 여기 밑에도 여름에 되면 돗자리 다 저까지 피고 계시거든요. 먹고 누워서 자고. 뭐 여기 있으면요 이렇게 팥빙수도 팔고요. 아마 홍합탕도 팔고요. 그래요. 현금을 또 준비하시라는 그러한 이야기. <laughs> 됐다. 밀락시랜드 회센터. 끝에 나이가 제일 구경이네.
이모 있네.
안녕하세요. 여기 안 하고 시켰고요. 포장해서 집에서 먹으려고요. 소라, 멍게.
도라지랑 많이 먹었다.
쏜다, 쏜다.
맛있,
맛있는 거.
맛있어요.
막 해삼 서비스. <laughs> 짠, 낙지. 음, 다 먹었당. 안녕히 계세요.
이모 이마이 준다.
와, 진짜 많이 주셨다. 맥주 한잔 하고.
아, 또 엄마 맥주 한잔 오랜만에 먹는다, 이모하고.
어, 그래서 저희는 집에 갑니다.
배달만 시키고.
안녕.
안녕.
월요일, 화요일 행복한 날, 수요일, 목요일 행복한 날, 금요일, 토요일 원바.